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어, 이틀 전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죠. 어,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과 최강욱 의원이 어, 질의를 하면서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이게 왜 벌어졌는지 그 이유를 오늘 한번 제가 한번 논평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뭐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어, 인터넷 신문이나 이런 데서 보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압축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더불어민주당 최강욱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했죠. 최강욱 의원은 참고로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했고요. 어, 변호사 출신입니다. 민변 변호사 출신입니다. 어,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의 이름, 아, 후보자 딸의 이름을 어, 쓰리엠, 한국 쓰리엠으로 만들어버린 주인공입니다. 어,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의 딸이 어머니의 이제 인맥을 이용해서 기업으로부터 노트북을 후원받아가지고 보육원에 기부를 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기부자 명단에 한땡땡이라고 돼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이거 한동훈의 딸 이름 아니냐 이제 이렇게 이제 추궁한 거죠. 어, 충, 충청북도에 있는 한 보육원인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후원 물품을 기부를 했는데 후원자 이름이 한땡땡, 노트북 스물다섯 개였다는 거죠. 아, 그런데 진실은 금방 밝혀졌습니다. 후원자가 사람이 아니라 영리법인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바로 이렇게 즉답을 했습니다. 영리법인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영수증을 살펴보니까 어, 한국 쓰리엠으로 되어 있다. 어, 이렇게 이제 하면서 한땡땡은 결국 한국 쓰리엠으로 밝혀진 겁니다. 아, 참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더 웃긴 장면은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인데요. 김남국 의원도 변호사 출신, 변호사 출신입니다. 어, 김남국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의 딸이 이모와 함께 논문을 일저자로 썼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모입니다. 이모. 한동훈 후보자의 딸이 올해 이제 일월에 썼다는 논문을 언급하면서 공저자가, 그 공저자가 아니라 일저자로 돼 있는데 이게 이모하고 같이 썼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거죠. 한동훈 후보자 황당해합니다. 어, 이모하고 논문을 같이 썼다는 이야기는 처음 들어본다. 어, 그랬더니 김남국 의원이 논문을 한 번 더 찾아보시라 이렇게 하면 추궁을 하는 장면이 어, 어, 티비 뉴스에 이제 이렇게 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제 이것도 진실이 금방 밝혀졌습니다. 이모가 아니라 이모 씨입니다. 이모 씨. 네, 이거 완전 한바탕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요. 김남국 의원 결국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총극을 빚기도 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음, 이게 이제 벌어진 그냥 현상인데요. 이게 우연하게 벌어진 일일까요? 아니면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어떤 그런 일일까요? 저는 이건 이유가 있는 이 어떤 현상이라고 봅니다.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저는 이게 이제 이유가 있는 어떤 필연적인 현상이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저는 지금 이게 이제 더불어민주당 안팎에서 벌어지고 있는 집단 극단화, 극단화 현상이다. 집단 극단화 현상이 빚어내는 어, 일들이다. 이렇게 저는 저 나름 해석을 합니다. 어, 제가 이 책을 한번 어, 우리에게 좀 한바탕 폭소를 안겨준 김남국 의원과 최강욱 의원에게 이 책을 좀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우리는 왜 극단에 끌리는가? 우리는 왜 극단에 끌리는가? 영어로는 Going to Extrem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버드대 로스쿨 선스타인 교수가 쓴 책인데요. 자, 이 책의 요지는 이런 겁니다. 왜 우리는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그토록 못 견디는가? 우리 사회의 정치적, 문화적 극단주의가 만연하는 이유는 뭔가? 극단주의의 배후에 숨어있는 일그러진 인식의 정체를 파헤쳐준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면요. 아, 사람은 서로 생각이 같은 집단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극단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그런 집단에서 어떤 권위적인 주체, 권위적인 주체가 지시를 하거나 어떤 역할을 부여하게 되면 아주 좋지 않은 현상이 이제 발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집단 극단화 현상입니다. 이 대목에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대선에 패한 뒤에 지금 처럼회라는 초선 의원 모임이 있다면서요. 어, 이런 모임들이 보이는 행태가 좀 유사한 것 같아요. 또 이 책은 또 집단 극단화의 원인을 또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집단 구성원들이 소속감, 소속감, 소속감과 유대감이 강해지면 극단화 현상이 더 세지는데, 다양성은 사라지고 정서적인 유대감은 더, 당, 더 높아지면서 단결되면서 더 큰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는 거죠. 특히 이제, 어, 온건론자들이 어떤 밀려나는 집단일수록 이런 집단 극단화 현상은 더 강해진다. 참사가 빚어진다. 이 말입니다. 자, 최근에 우리 금태섭 변호사 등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렇게 강경파에 밀려나 가지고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사실상 쫓겨나는 그런 현상들을 보면 유사한 형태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결국 집단의 규모는 작아지면서 구성원들의 의견은 비슷해지고 더 극단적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백칠십여 석 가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약간 추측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 책은 그럼 해결 방법이 뭐냐? 이것까지 제시를 합니다. 자, 우리 김남국, 최강욱 의원 잘 들어보세요.
정보의 힘과 사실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 집단 극단화 현상을 막을 수 있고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보의 힘과 사실의 힘. 즉 구성원 가운데 한 명 이상이 정확한 사실에 근거한 어떤 정답을 알고 있다고 확신하거나 주장을 했을 때 이 집단 극단화 현상은 올바른 방향으로 좀 교정이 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즉 정확한 팩트를 제시하라 이거죠. 한 땡땡이 한동훈의 딸이 아니고 한국 쓰리엠이다 라고 했으면 이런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리고 글 쓴 공저자가 그 이모가 아니라 이모 씨였다라고 팩트를 정확하게 이야기했다면 이런 참사는 빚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대선에 패배한 뒤에 좀 갈 길을 잃고 헤매는 것 같아요. 비상대책위원회도 꾸리고 그런 와중에 지금 소수 강경파 의원들이 여론을 좌지우지하거나 이른바 외곽에서는 뭐 개딸이라는 그런 또 뭐 커뮤니티가 있다고 하는데, 저도 퇴근길에 한번 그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개딸 회원들이 집회하는 걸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집회였는데요. 어, 이런 외부 이제 강경파 세력으로 불리는 세력들도 이런 집단 극단화 현상을 부추길 수 있는 거죠. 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책을 권유드립니다. 자, 이 책은 제목은 우리는 왜 극단에 끌리는가? 저자는 하버드대 로스쿨 교수 선스타인 교수입니다. 이 책 책값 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